와, 진짜 왜 이렇게 크게 크게 말했지? 이거 그냥 써지겠는데? 민주야, 고마워. 정말 감동이야. 와, 이쁘다. 아, 이렇게 열어야 되는구나. 뭐야? 미친. <laughs> 와, 대박. 아니. <laughs> 와, 미쳤다. 핫팩. 핫팩. 어? 아, 우와. 이거 좋다. 아, 이거구나. 모르인이 만들어준다고 했는데 이거였어요. 귀여워. 고마워. 눈이 없네요. 귀여워. 고마워. 이거는 목도리. 이게 제가 산 거예요. 엄청 부들부들하다. 이거를 샀거든. 고마워. 잘 받았어. 예.
여기는 우마무스메 키링, 그 오징어 소녀 키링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이거는 짱구 카드고 일본 하고 이렇게 도심이 붙여놨어요. 그래서 제가 종말의 세라프라는 애니를 진짜 좋아하는데 그 애니 카드들, 레어 카드들 다 모아놨던 거고요. 이거 모으는데 한 10만원 넘게 든 것 같아요. 한 장당 거의 10,000원씩으로 봐가지고 한 15만원? 10,000원 넘는 것도 있었어서 15만원 정도 해본 것 같아요. 이렇게 12장 다 모았고요.
10장인가? 12장 만원, 아, 이거 잘못 끼웠다. 했고, 그 다음에 일반 카드들도 조금 모았어요. 신냐는 제가 좋아하는 아이라서 신냐는 따로 구했고요. 제일 좋아하는 둘의 조합 이렇게 모아놨고, 여기는 실바니안 카드고요. 산리오 카드들도 조금 꽂아놨고, 여기 짱구 제가 좋아하는 짱구 웃긴 카드만 모아둔 거고, 토로, 그다음에 아, 이거 도쿄리벤저스 제가 한동안 좋아했거든요. 이것도 제가 다 뽑은 거, 웨하스 먹으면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걸로 뽑은 거고, 그리고 제가 또 이렇게 앙스타를 제가 진짜 좋아했거든요. 제 차이입니다. 제 옷이는 원래 세나인데 옷이가 사실 두 명이에요. 세나이즘이랑 제 오시님이십니다. 카오루, 하카제 카오루. 이렇게 제가 종말의 세라프 애니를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제가 이렇게 따로 모아둔 게 있습니다. 이건 제가 특전을 따로 받았던 거예요. 사면서 제가 원래 아크릴 등신대가 6개가 있었는데 지금 다 처분했거든요. 근데 거기 공구 탔던 사람이 제가 공구 탔던 곳에서 요 두 분을 좋아하는 걸 알고 저한테 이렇게 선물로 주셨어요. 비매품입니다. 이런 거. 장면 포토카드 두 개도 덤으로 받은 거였고요. 이거는 크래프트 엽서예요. 크래프트 엽서인데 원래 3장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2장 갖고 있습니다. 이게 좀 구하기 어려워요, 지금은. 이것도 비매품이었을 거예요. Not for sale. 이건 다른 거 종인데 넣어놓은 거고. 그리고 산리오랑 콜라보했었던 거 특전으로 줬던 엽서. 이건 제가 물건을 많이 구매해서 엽서를 많이 받았는데 중복은 다 사람들한테 처리했고요. 이렇게. 구렌이 안 나와서 아쉬워요, 전 사실. 이거는 미니 버전. 다 모았습니다. 근데 진짜 아쉬운 게 제 최애 여기도 제 오시케가 없기 때문에 살짝 아쉽긴 하지만 어쩔 수 있나요? 제 다른 오시케가 하나 더 있으니까 괜찮다고 하고 넘어갔어요. 그리고 진짜 좋은 게 제가 폼프린 제일 산리오에서 좋아하는 거 아시잖아요. 근데 딱 퐁퐁프린이랑 신야가 딱 콜라보한 거라서 이게 진짜 good good. 요즘 제가 인형 뽑기에 재미를 들렸는데 요 아이는 제가 2,000원 주고 뽑았어요. 이거 모프샌도라고 부르는 것 같긴 한데 모프샌드? 그 아이고요. 이렇게 상어탈 들고 있는 회색냥이. 여기 보시면 오징어도 이렇게 달려있고 되게 손바닥만한 사이즈입니다. 되게 작아요. 제가 원래 여기 보이는 이런 큰 인형을 뽑았었는데 남자친구한테 선물로 줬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귀여워서 되게 아쉬웠었는데 이렇게 더 작고 귀여운 아이로 하나 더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요거 두 개. 얘네들은 오늘 뽑은 애들인데 처음으로는 이 아이를 뽑았어요. 이 아이를 뽑았는데 <laughs> 이렇게 입구에 걸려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막 핸드폰에 막 찾아가지고 그 출구에다가 이 핸드폰을 치면 이렇게 얘를 걸려있으면 이렇게 톡톡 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따오게 해서 <laughs> 데려왔어요. 얘는 진짜 항상 뽑고 싶었는데 이 군밤 모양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군밤 모양, 군밤 잠수. 이것도 택 정품 맞는 게 홀로그램 스티커도 다 인증마크 다 붙어있었던 아이입니다. 얘는 다들 아시다시피 마시마로입니다. 한국 작가님 거구나. 그 다음은 갈색 미피. 얘는 아직 택을 못했어요. 되게 많은 색깔이 있었거든요. 제가 갈색을 뽑고 싶어가지고, 왜냐면 제가 생각보다 갈색 인형이 별로 없어요. 갈색 인형이 생각보다 별로 없기도 하고 뭔가 갈색 인형을 미피 중에서 제일 뽑고 싶었어요. 근데 얘가 또 갖기 어려운 위치에 있었는데 잘 뽑은 것 같아요. 뽑은 것도 다 마음에 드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 아이가 제일 뽑은 것 중에 가장 마음에 듭니다. 귀여워. 오늘은 이거 구해왔어요. 이거 예전에 라부부 키링, 여기 리사님이 이거 블랙핑크 멤버들 엄청 좋아해가지고 유명해졌던 그런 애라서 한국에서 되게 구하기 힘든데 재입고가 됐어요. 그래서 지인분이 뽑아서 특별히 보내주셔가지고 받게 되었고요. 전 과연 여기 중에서 뭐가 나왔을지. 사실 위시는 toffee nut, 그리고 sea salt coconut, 그리고 소이 밀크 이렇게 순서대로 위시였고요. 얘도 괜찮았고, 근데 얘네 중에 별로 갖고 싶지 않았는데 과연 뭐가 나왔을지 한번 같이 뜯어보도록 하죠. 이렇게 카드 있으니까 <laughs> 짜잔! 생각보다 무겁다. 이렇게 저는 표지 메인 아트인 소금 코코넛 아이가 나왔습니다. 폭신폭신하고요. 굉장히 귀여워요. 이게 제 판분이 조금 못생겼다는 얘기가 많았는데 저는 되게 굉장히 예쁜 개체로 잘 온 것 같아요. 이렇게 엄청 귀여워요. 와, 뽀슬뽀슬. 그리고 되게 촉감이 되게 뽀슬뽀슬하고 여기는 고무라서 조금 딱딱하고요. 엄청 귀여운데요? 어? 자립도 가능합니다. 여기 카드도 있네요. Sea salt coconut, 소금 코코넛.
안녕하세요. 제가 영상 편집을 하다가 문득 생각이 났는데 보잘것없는 제 채널을 지금 240분 넘게 구독을 해주셨더라고요. 진짜 이게 너무 감사드리기도 하고 크리스마스랑 연말 선물 겸 앞으로도 잘 부탁드린다는 마음으로 제가 조금 보잘것없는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참여 방법은 제가 고정 댓글에 다 놓을 테니 고정 댓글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상품은 여기 오늘 영상에 리뷰했던 요 더플코트 실바니안 키링과 함께 조금 더 제가 구성해서 넣어드릴 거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